귱댕이.
아씨, 코딱지. 아, 진짜. 아. 오, 진짜 왕크다, 진짜. 아씨, 코딱지, 씨. 아니, 이거 안 떨어져, 이게. 어? 아우, 아우, 아우. 아, 여기 분명히 뾰족한 코딱지가 있는데? 아씨. 아, 들어갔어, 씨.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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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 아, 또 들어갔어, 씨. 아우, 아우, 아우. 코 풀고 싶은데. 헉! 귱댕아, 너 코 밑에 코딱지. 알아. 안다고? 귱댕아, 너 코피나! 알아. 코딱지는 무슨 맛일까?
You what?
야, 뭐야. 젤리 너 혼자 먹는 거야? 씨!
빵.
야, 이거 뭐야? 그거 내 코딱지인데? 아, 와, 내 코딱지 진짜 크다. 모아볼까?
여러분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코딱지를 가지고 놀아볼 건데요.
빵, 빵.